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푸드하우스입니다. 저희가 이제 포도, 거봉 포도에 대해서 우리 이영식 사장님하고 얘기를 좀 나눴고요. 이제는 포도를 좀 따와가지고 직접 한번 편하게 먹어보면서 우리 거봉 포도가 어떤 건지 좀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근데 영식 사장님, 제가 듣기로 이 동네에서 소문이 자자해요.
예. <laughs> 무슨 너무 맞아요.
편하게 좀 드시면서 우리 농알총각님, 네, 좀 편하게 드시면서 저도 하나 먹어볼게요.
아, 예, 예. 저도 일단 좀 먹어보겠습니다.
예.
네, 우리가 소비자들한테 좀. 근데 이게 포도는 이렇게 물로 좀 한번 씻어서 먹어야지 좋지 않아요? 근데 저희가 유기농 포도라 그냥 먹어도 아무 상관없나요?
상관없습니다.
아, 그래요?
이제 먼지라도 낄까봐 이제 물로 씻어서 먹는 거지, 뭐 약 쳐가지고 하는 거는 없습니다.
예. 아,
예, 그냥 이렇게 저처럼 손으로 쓱쓱 닦아서 이렇게 먹어도 되잖아요.
네네.
아, 그러죠.
네. 근데 영사님 자랑 좀 해주세요.
맛있어요.
동네 소문이 자자해요. 대단하신 분이라고. 제가 6시 내 고향이라는 TV 프로에서도 얼핏 본 것 같기도 하고. 네.
제가 테레비는요 <laughs> 수없이 나왔습니다.
포도. 네, 네. 테레비는
한 80번 이상.
80번이요?
예, 신문은 뭐 얘기할 것도 없고, 그만한 이유가 있지 그냥 나오겠어요.
아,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게 TV 출연을 방송국에서 그렇게 섭외를 자주 하셨어요?
아까 얘기도
이유는 바로 이 포도입니다. 포도.
아, 이 포도 때문에?
<laughs> 예, 그러죠. 이유는 포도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우리나라 처음으로 일본에다가 수출도 하고,
처음으로 일본에 수출하고요.
예, 예, 우리 기술센터하고 같이 했으니까, 예, 예, 예.
아, 네. 농업기술센터.
그것도 하고, 또 우리나라에서 포도 품평이어갖고 대상도 받고, 예, 또 겨울에 따는 포도도 했고, 또 화분 재배를 해가지고 특허청에 등록을 해가지고 화분 재배해가지고 화분도 팔고,
아, 품평의 대상이요? 네. 화분재배 농법 뭐 이런 건가요?
예.
아까 저쪽에서 말씀하셨던 거.
우리가 이제 제가 기본적으로 하는 거 보면이 친환경이에요.
네.
친환경.
친환경이요.
예, 이제 다른 사람들은
네.
이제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제 다는 아니겠지만은 소비자를 위해서 친환경을 한다.
네, 네.
근데 저는 그러지 않아요.
네.
나를 위해서.
아, 사장님을 위해서 친환경을?
예, 예. 왜 그러는 거니? 여기가 맥반석이 여기 기본으로 뿌려요.
아, 포도밭 하세요?
예, 예.
아, 그럼요.
맥반석이 좋다는 거 다 알잖아요.
그렇죠.
예.
원적외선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예.
그러죠, 그러죠. 근데 이제 맥반석을 뿌리고 내가 다니는 것하고 약을 뿌리고 내가 다니는 것하고 누가 건강하겠어요?
네. 아니, 당연히 그거야.
바로 그거거든요.
네, 예, 그렇죠.
그러기 때문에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내가 아프면 필요가 없어요.
네. 그렇죠. 모든 건강이 우선이니까.
이게 첫 번째는 나를 위해서 친환경으로 한다.
네.
그 다음에 <laughs> 소비자를 생각, 원래는 소비자 먼저 생각을 해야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예.
제가 많은 농가들, 대다수 농가는 소비자들을 위해서 우리 친환경을 하는데, 사장님이신 본인을 위해서 이렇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본인을 위해서,
그래야만
포도가 신맛이 없죠.
네, 신맛이 전혀 없고요. 너무 달고요.
너무 달아요.
거봉이 이게 막 그 포도즙이라고 그러죠. 막 즙이 막 너무 많아가지고 막 너무 단맛 그리고 조금씩 너무 많아서 좀 흘러내리기도 합니다.
저기 제가
보통 농가들은 이게 색깔만 나오면 무조건 팔아요.
네. 색깔만 나오면
예, 근데 이제 저는 신맛이 어느 정도 가셔야, 예, 신맛을 한국 사람은 거의 싫어해요.
아, 신맛이 나네. 그래서 신맛이 네, 거의 별로 못 느끼고 단맛만.
근데 신맛이 어느 정도 가시면 그 포도가 너무 많이 익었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거는 이제 포도가 물렁거릴 때는 그래요.
예.
아,
근데
예, 예,
지금은 상당히 땅땅합니다.
네, 너무 단단하고
단단해요.
네.
예,
식감도 되게 좋아요. 먹었을 때 탁 터지는 그 맛.
예, 제가 이제 그 포도 교육으로 다닙니다.
아, 교육도 하세요?
농민들한테. 예, 예.
아, 같이 이렇게 포도 농사를 짓는 분들한테 교육을 하세요?
예, 예.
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오랫동안 포도알이 탱탱한가.
네네. 아, 그런 거에 대해서
아, 그런
예.
교육도 하고.
노하우를 알려주시는구나.
그러지, 이제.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이 포도알이 탕탕하면은
네.
직판하기가 좋잖아요.
아무래도 그렇죠.
예, 신선도가 오래 가니까.
소비자들이 선호하고, 예.
그 다음에 또 소비자가 이걸 받았을 때도 오랫동안 집에다 보관해도 빨리 이렇게 상하지 않고, 예, 그런 점이 있어요.
예. 선생님, 근데 이게 거봉은 지금 씨가 없습니까, 지금?
예.
이 거봉이? 씨가 있어요?
원래 씨가 있는 건데 꽃이 필 때 이 씨를 없애버려요.
네. 네, 네. 아, 꽃이 필 때?
예. 이게 수정이 안 되도록 이렇게 유도를 해요.
아, 그래요?
예.
그것도 농법인가요?
그래서
그게 하나의 그런.
요새는 씨 없는 거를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씨 발라내는 것보다.
소비자들이. 이게 소비자가 원하는 쪽으로 가다 보니까, 예, 씨를 없애는 거죠.
여러분, 저희가 지금 거봉이라는 포도를요, 지금 포도밭에서 막 따가지고 물에 씻지도 않고 그냥 닦아서 먹는데 너무 맛있고 달고 그렇습니다.
아, 배불러. 정말 달고요.
상대적으로 포도가 좀 신맛이 나는 게 보통 일반적인데 그 신맛은 거의 좀 못 느끼고요. 단맛만 그득합니다. 그리고 상당히 당도가 높아서인지 손이 끈적끈적해요. 근데 여기 사장님, 근데 포도 농사만 지시나요? 아니면 다른 농사도 또 같이 하시는 게 조금 있습니까? 뭐 소작 말고 좀 규모농으로 다른 포도만 하시나요?
다른 걸 하나도 없습니다. 포도만 해요. 포도만 5,000평.